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편의점 삼각김밥 좋아하시죠? 그러나 아무리 만들어도 맛이 안 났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야 똑같은 맛이 납니다. 200g 참치캔 뚜껑을 다 열지 마시고 꾹 짜주세요. 보기 좋게 체에 걸러주면 뽀대나고 좋을 텐데요. 그러면 국물이 원하는 만큼 안 빠져요. 그래서 손에 쥐고 있는 힘껏 물을 짜주세요. 그래야 밥 사이사이에 참치 국물이 새어나지 않아요. 마요네즈는 만들어서 넣었더니 훨씬 맛있더라고요. 마요네즈 듬뿍 2큰술 떠서 넣어주세요. 아들아이는 양파를 잘게 다져서 넣어주는 게 상큼하고 맛있다고 좋아하는데 원하시면 조금 추가해보세요. 저는 순수한 참치만 들어가는 게 맛있더라고요. 밥은 800g을 준비했습니다. 김밥 4-5개 나오는 양이에요. 편의점 김밥 정말 좋아하신다면, 그리고 똑같은 맛을 내고 싶으시다면 맛소금 4분의 1 티스푼을 두 번 넣어주세요. 한 번에 넣으시려면 2분의 1 티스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밥은 바로 한 밥이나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뜨끈한 상태에 소금 간을 해주어야 잘 섞여요. 참기름은 넣지 마세요. 넣는 순간 편의점 김밥과는 거리가 멀어져요. 참기름은 절대 넣지 마세요. 삼각김밥 틀에 랩을 덮어서 밥을 넣어줍니다. 밥알을 모서리와 사이드에 벽을 세우듯이 펴주고 가운데 홈을 파주세요. 편의점 김밥의 아쉬운 점은 속이 항상 적어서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저는 참치를 한 수저 가득 넣어주었습니다. 그 위로 참치가 보이지 않게 밥 이불을 덮어주세요. 랩으로 한 번 더 덮어서 꾹 눌러 삼각김밥을 만들어줍니다. 먹기 전까지는 랩에 보관하셨다가 김은 먹기 직전에 싸주셔야 바삭바삭해요. 저는 집에 있는 김밥김을 이용했는데요. 김이 조금 짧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도시락으로 싸가실 때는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몰에서 삼각김밥용 김을 구입하시면은 딱 맞아서 파는 김밥이랑 똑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